네, 오늘 읽을 말씀은 역대상 24장부터 26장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을 이렇게 보면 크게 이제 22장부터 28장까지 다윗이 긴 연설이 있습니다. 핵심은 백성들아, 성전을 짓자, 성전을 이렇게 짓고 준비하자, 성전을 짓는데 준비하자라는 이런 내용이 이제 22장부터 27장, 8장까지 두 번의 연설이 있는 그 사이에 23장부터 27장까지 여기는 다윗이 스스로 어떻게 성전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는가에 대한 철저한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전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레위인들, 그리고 이제 제사장들, 그리고 찬송하는 자들, 그리고 성전 문지기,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 곳간 맡은 일, 이런 일들을 정말 중요한데 이것을 정말 잘 조직을 합니다. 레위인들은 이제 성전에서 23장에 나와 있는 그 23장 레위인들은 이제 그 아론 자손, 제사장의 일들을 옆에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성전의 행정이라든가 또 성전의 여러 가지 이런 곳간을 맡은 것이라든가 또 성전의 여러 가지 이런 그 관리하는 이 일들에 또 집중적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레위 자손 중에 아론 자손만 제사장 역할들을 감당하는데, 제사장 역할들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분향하고 하나님 앞에 매일 분향하고 제사하는, 축복하는 그 일들을 이제 그 제사장들이 아론 자손에 있는 제사장들이 일들을 이제 감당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아론 자손 오늘 읽었던 말씀 가운데 이제 레위 제사장들 가운데 아론 자손 중에 여기 네 아들이 있었는데 아비훗과 나답은 먼저 죽고 두 아들이 있었다고 그랬죠. 이 말씀 가운데 아히멜렉과 이다말 자손이 있는데 이 아비멜렉 자손이 16명이고 이다말이 8명이에요. 그래서 숫자가 좀 이렇게 좀 불균형하기 때문에 공평하게 할 수 있도록 제비를 뽑아서 순서에 따라서 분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잘 조직을 하거든요.
아무도 소외감이 없이 그리고 철저하게 균등하게 다 분향할 수 있도록 다윗이 이렇게 잘 준비를 이렇게 합니다. 또 이제 23장에 보면 레위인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는 이제 원래 30세부터 50살까지 이렇게 직무를 감당하도록 좀 돼 있었는데, 이때 다윗이 20세부터 50세까지 이렇게 연령을 좀 조절을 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지으면 옛날에는 성막에서 일을 했을 때 별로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는데, 성전에서 일을 하다 보면 성전 전체적인 것을 다 관리하기 때문에 많은 인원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때 다윗이 융통성을 발휘해서 20살부터 50살까지 나이를 이렇게 조정을 하는 거죠. 이렇게 철저하게 다윗은 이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25장에 보면, 26장에 보면 찬송하는 사람들을 쭉 이렇게 이제 나오죠. 찬송하는 사람들을 잘 준비하는데, 찬송하는 사람들이 음악 전문가들 한 281명, 그리고 전체 성가대가 노래하는 사람들 4,000명이나 됩니다. 명단들이. 엄청나게 예배하는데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성전에서 성전 문지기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성전에 곡간을 맡는 그런 일들, 이 일들을 이제 정말 잘 다윗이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27장에 가서는 이제 일반 행정 조직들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조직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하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는가, 어떻게 백성들이 성전 예배를 차질 없이 잘 드릴 수 있는가, 아직 성전도 아직 세워지지 않는 가운데, 아직 성전도 세워지지 않는 가운데 이렇게 철저하게 성전 예배를 위해서 다윗은 준비를 하고, 그리고 백성들에게 성전을 짓자, 성전을 위해서 준비하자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전체적인 이런 내용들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도 너무나도 귀중한 이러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에 대한 것입니다. 예배에 대한 것. 다윗은 예배가 살아야만이 정말 온 백성이 산다는 이런 철저한 예배 중심적인 생각들이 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옮기고 성전을 짓는데 그렇게 준비를 하고, 특별히 이 말씀들은 다윗이 이제 노후에 마지막 모든 전 힘을 다 하여서 온 힘을 다하여서 국책사업을 했다는 것이 이제 성전 건축을 위해서 준비와 성전 예배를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는 이런 내용인데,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은 우리도 이러한 사상들을, 우리의 의식들을, 중심들을 늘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철저하게 소중하게 여기고 또 예배 성공을 위해서 준비하자는 이런 내용이 우리 가운데 여기 오는 이런 교훈들입니다. 우리는 이제 6일 주일 예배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그리고 주일을 위해서 얼마나 얼마나 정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질문했으면 좋겠어요. 예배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는가? 실은 예배 준비는 뭐 토요일 날 한다고 그러는데 토요일 날 준비하는 게 아니고 6일 동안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6일 동안의 삶의 중심이 예배를 향해 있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게 정말 믿음 있는 사람들의 다 이러한 공통적인 이러한 예배 준비하는 삶. 6일 동안 하나님 만날 그 하나님의 예배 드릴 그 날을 위해서 준비를 합니다. 그 준비가 무엇인가? 정말 하루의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들을 철저하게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것들을 정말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일할 수 있도록 늘 경건한 이런 삶들을 이렇게 삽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정말 그 감사하는 이런 마음을 위해서 정말 경건하게 삽니다. 일상의 삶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죠. 모든 하루하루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로 이렇게 삽니다. 하루도 흐트러짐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주신 그 힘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삽니다. 다 은혜가 늘 가득 차. 그래서 너무나도 이 하루하루 삶들이 감사가 넘치기 때문에 이 감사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드릴까? 막 자고 감격과 감동 이런 마음으로 이 예배를 사모하게 되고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까라는 이런 설레이는 마음으로 6일 동안에 이런 삶을 살다가 딱 예배 현장 가운데, 예배 가운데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주님에게 주님을 예배 드릴 때 그 감격과 감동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다윗은 노년에 온 힘을 다해서 성전 예배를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고 융통성 있게 준비하고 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도 내 인생의 삶의 성공 여부는 예배에 있다. 예배에 있다. 이 예배를 위해서 다윗을 본받아 준비해야 되겠다. 그 준비는 6일 동안 최선을 다해서 새벽마다 이렇게 기도하고 기도하여서 마음에 준비하고 은혜 받고 하루 동안 삶을 사는데 거룩한 삶, 특히 이웃에 대한 사랑에 섬기는 이러한 삶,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되는 삶, 나를 통하여서 내 이웃이 좀이라도 웃을 수 있고 행복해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해내는 이러한 삶, 정말 이러한 사랑의 삶들을 살고, 어떻게 하면 한 영혼을 위해서 전도할까, 어떻게 영혼을 위해서 섬길까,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사는 이런 삶. 이렇게 살 때 하나님 앞에 정말 예배 드릴 때 너무너무 은혜로운 정말 예배 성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배 성공이 되었을 때 그의 삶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천국 맛을 미리 맛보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새벽 기도하면서 하루를 준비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은혜 받고 오늘 하루 남은 삶도 예배 준비하는 이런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 이렇게 격려할 뿐만 아니라 본인 스스로 성전 예배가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철저하게 또 융통성 있게 정말 잘 준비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다윗의 이러한 모습을 본받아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예배를 철저히 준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을 드리는 새벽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더욱더 새벽 기도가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새벽 기도에서 은혜 주시고 이 은혜 받고 오늘 하루의 삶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의 예배를 성공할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이 새벽 기도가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